때 나는 그냥 사이 넣고 입지 않아요. 반바지 같은 그냥 자연스럽게 빼도 이뻐. 빼도 이쁘고 시원한데 요거는 넣는 구조를 입었을 때도 이렇게 보시면 엄마 이건 좀 찔렀네. 밴딩 표시 안 나게 잘 나왔어요. 그래서 다른 바지 같은 거 찔러 놓고 입을 때 자연스럽게 핏 살리기 좋은 요런 기본 핏이 블라우스인데도 너무 차려입은 거는 또 불편하거든요.
사무실에서 알립니다. 삼 층 오열 백이십칠 호 만대사 매장에 방문하신 고객님은 휴대폰을 두고 가셨으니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
그래서 여기 티도 같은데 어때요? 블라우스 연출 딱 중간에 꾹 꽉 누르고 딱 좋습니다.
다시 한번 알립니다.
요런 거 좋고요.
삼 층 오열 백이십칠 호 만대사 매장에 방문하신 고객님은 휴대폰을 두고 가셨으니 찾아가시길 바랍니다.
여기에서 이제 색깔이 화이트, 화이트 나오고 이러면 제가 요 오늘 요 블루 시원하게 입으려 했는데 뭐 색깔이 너무 이쁘죠? 블루색. 블루에 화이트 뭐 바지 이런 거 딱 입으셔 청청해 입으셔도 되고요. 자, 또 우리 언니 좋아하는 이제 베이지 사랑하는 언니들. 뒤가 또 요렇게 요렇게 셔링이 딱 잡혀 있어서 뒤에 라인도 넉넉하게 나왔습니다. 색깔은 여기에서 총 네 가지, 블랙까지 해서 총 네 가지 컬러 나오고요. 이쁘죠? 요렇게 색깔 네 가지 요렇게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런 거 간단하게 반바지에 청바지 입으실 때 너무 면, 그러니까 항상 해마다 이때쯤 되면 면티를 많이 팔았거든요. 면티 기본티 많이 팔았는데 면은 면스러우니까 요런 걸 대타 삼으면 캐주얼 정장 청치마 청바지, 앞전에 저희가 요런 요런 거 요런 거 청바지 입을 때도 면보다 오히려 더 차라리 훨씬 더 돈 줬는 테나 옷은 맞죠? 그래서 요런 거 입을 때 활용하기가 가장 좋다는 거. 저희 또 앞에 주머니 막 이렇게 탁탁탁 틀어가 입으시면 기장이나 뭐 요런 분들이 언니들이 워낙 좋아하는 라인이니까 요런 식으로 입으셔요. 살짝 찔러도 언니 여기 살짝 끝만 찔렀어요. 이렇게 해도 구조 잘 살려요. 요런 식으로 해서 뻥 빼고 미운살도 커버되고 자유자재.